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 에돔에는 왕이 없었고 섭정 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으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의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의 마지막 장의 이야기입니다. 아합이 죽는 것으로 이십이 장의 모든 이야기가 끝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가 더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남유다의 왕 여호사밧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의 이야기 중에 좀 특이한 말씀이 있습니다. 사십팔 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오빌의 금을 가져오기 위해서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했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에시온게벨에서 파선하였습니다. 사십구 절을 보면 이 소식을 들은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도와주겠다면서 배를 타고 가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밧이 허락을 안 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권면하는 말씀도 아니고 배를 제조하는 일이 뭐 잘못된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배가 파손되었고 또 그 소식을 들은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도와주겠다고 했으나 여호사밧이 거절했고 그걸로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이런 애매모호한 이야기가 여기 왜 있을까요? 성경에 설명이 안 돼 있어서 너무 무리하게 해석해서는 안 되겠지만 이십이 장 전체의 문맥을 통해서 그리고 아합 이야기 전체의 문맥을 통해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아합 왕은 참 선지자인 미가야의 예언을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 자신의 뜻이 중요했습니다. 자기 생각이 중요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이 쭉 있고 나서 여호사밧이 배가 파손된 것을 보고 금을 가져오기를 포기했던 이야기를 왜 여기 붙여놓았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자기의 죽음을 알려주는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는 아합과 자신의 계획이 무산되는 것을 보면서 멈출 줄 아는 여호사밧을 비교해 보라는 것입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가 먼저였고 자신의 뜻과 자기가 생각하는 합리적인 길이 먼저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비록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자신의 계획이 좌절되었을 때 멈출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오십일 절을 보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아합의 긴 이야기에 비해서 그의 아들 아하시야의 이야기는 굉장히 짧습니다. 짧지만 오십이 절 한 절만 봐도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아하시야는 그의 아버지의 길과 어머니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습니다. 아하시야는 그의 부모 아합과 이세벨을 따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고 또 여로보암이 했던 것처럼 금송아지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섬겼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합도 어머니 이세벨도 여로보암도 모두 하나님을 노하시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아하시야에게 필요했던 것은 방향 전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방향을 전환하지 않고 그의 조상들처럼 망하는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길을 잘못 들었다면 아무리 그 길이 좋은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아무리 그 길이 뻥 뚫린 대로라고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유턴해야 합니다. 방향을 전환해야 가야 될 길을 바르게 갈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처럼 자신의 계획이 무산되었을 때 그 길에서 멈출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보다 내 생각과 내 뜻이 먼저인 사람 되지 마시고, 끝까지 잘못된 길에서 방향을 전환하지 않은 사람이 되지 마시고, 나의 뜻과 나의 계획이 무산되었을 때 그 길에서 멈출 줄 아는 사람, 잘못된 길에서 돌이킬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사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가 먼저인 삶을 살아가는 아합과 같은 삶을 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아하시야처럼 끝까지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지 않는 그런 사람 되지 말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여호사밧처럼 우리가 완벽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잘못된 길에서 멈추고 돌이킬 줄 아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